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포항 토지매매 기북면 대곡리에 소재하는 가격 저렴한 농지원부용 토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한 공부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는 경북 포항시 북구 기계면 대곡리, 용도지역은 농업진흥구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토지 면적이 천구백삼십팔 제곱미터 오백팔십육 평이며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주위 시세는 십삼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 매물로 저렴한 가격으로 급매하는 매물입니다. 농업인 자격을 갖추어 직불금도 받으시고 건강보험료도 최대 오십 퍼센트나 감면받을 수 있는 혜택을 받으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포항시 인근이나 기북면 인근, 기계면 내지 죽장면 인근으로 저렴한 농지원부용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